의사들이 추천하는 좋은 기름 세 가지. 일. 올리브유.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 혈관에 좋은 기름으로 유명합니다. 특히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 성분도 많아 염증을 줄이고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샐러드 드레싱이나 볶음 요리에 가볍게 사용하세요. 이. 아보카도유. 심혈관에 이로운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많고 비타민 이가 풍부해 항산화 효과가 있습니다. 발연점이 높아 볶음구이 요리에 사용하기 좋습니다. 부드럽고 고소한 맛으로 샐러드에도 잘 어울립니다. 삼. 카놀라유. 포화지방이 적고 오메가쓰리가 포함돼 혈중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혈관 건강에 도움됩니다. 발연점이 높아 튀김이나 볶음 등 가열 조리에 적합합니다. 가격 부담도 적어 일상적으로 사용하기 좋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